아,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 좋습니다. 저희는 오늘 송도에 주말에 왔고요. 송도에서 애견 저 파크가 있다 그래가지고 우리 풍이랑 별이랑 우리 뚜빈이랑 재밌게 놀아보도록 할게요.
오빠, 우리 지금 약간 솔직히 말해서 신혼부부 같아요.
그럼 어깨 동무 할까?
아니, 그런 거 말고.
응.
음.
여동생이랑 어디 놀러 온 것 같다.
전 아빠랑. 아니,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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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laughs> 어, 어, 아예 아빠 해, 그래. 아빠가 오빠 되고 오빠가 아빠 되면 되지. 가자. 와.
뭐야?
어이, 무료예요? 뭐 이렇게 많이 주? 사료도 주시네?
우와, 엄청 많이 주시는데?
와. 이거 그냥 무료 주시는 거예요? 이거. 어, 깜짝이야. 사람인 줄 알았어. 아, 사람이 되게 강아지고.
<laughs> 아, 오빠.
와, 너무 귀여운데?
<laughs> 아, 왜 그래?
잠깐만, 강아지 증명사진? 혹시 증명사진 애기들만 찍는 건가요?
강아지만요.
아, 저 프로필 사진이 하나 필요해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강아지.
저도 약간 평소 개 같은. <laughs> 와, 이 사진도 찍어주시네.
어, 진짜 좋다.
그래요? 여기 바로 옆에 있겠습니다. 핵반 꺼냈다.
아, 이거 뒤에 있는 거 오줌은 아니겠죠?
이거 아우, 이건 당연히 오줌이지. 왜?
아!
엉덩이 봐봐. 어? 어, 자, 자, 진. <laughs>
아, 이거 안 돼.
어, 진짜 지렸다. 아, 사진 나왔나요? 우와, 이거 이거 이뻐요. 어, 요건 약간 귀여우면서 콧구멍을 스스로 이렇게 약간 수빈이를 표현한.
뭔 소리예요?
어, 와우, 애교, 와우.
아, 뭐야? 와, 뭐야? 세상, 세상 천사야.
이것도 이뻐. 근데 여기 잘 찍어주시네. 어, 어, 좋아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인생샷이다.
아, 네네.
어, 아니 근데 저도 한 장만 찍으면 안 돼요? 이상한 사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면도 안 하고 올게요. 오케이. 와, 이거 뭐야? 출장 미용 서비스. 아, 이런 거 좋다.
아, 근데 진짜 얌전하다.
근데 진짜 인간으로 치면 브라질리언 왁싱 해주는 거지. 어, 아 진짜 저기. 아, 난 하거든.
아, 아, 오빠, 막, 오빠 얘기 안 궁금하니까 얘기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중독됐어 진짜로. 아, 나 진짜 이거 없네.
아,
이 와중에 수빈 이쁘네. 그러니까 이쁘다.
감사합니다.
오빠랑 만날래? 어! <laughs> 야, 너랑 있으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나? <laughs> 어? 아까 저 안 그래도 옷 살라고 여기 여기 친구다. 오오오, 왜 그래 왜 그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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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암컷인가요?
남자요.
남자. 아, 남자의 적은 남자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니, 사장님 근데 이런 그 혹시 영화배우 김옥빈 씨 닮았다는 얘기 못 들어보셨어요?
네, 많이.
많이 들으시죠? 또 옥빈 씨 또 음, 감사합니다.
<laughs>
예쁘다. 딱 어, 여름용으로 산책할 때 또 구입하고 싶으면은 여기 또 오면 되나요?
가만히 있네.
아니, 저희 프렌드십 코리아라고 사이트가 있거든요.
프렌드 프렌드십 코리아?
네.
아, 명함, 명함 하나. 수빈아, 이거 봐봐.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죠?
그리고 어, 핸드폰 케이스 하나.
와, 이거 봐봐.
대박.
아, 이런 식으로. 네. 와, 그럼 진짜 이거 너무 좋다. 왜냐면은 보통 이렇게 여자들 만날 때 케이스 보여주면은 어, 오빠 이거 뭐예요? 어, 우리 집 개.
아,
어, 너무 이뻐요. 보러 올래?
아!
어, 왜, 왜?
야, 벌써 머릿속으로 다, 다 끝난 거야?
어, 다, 다 계산돼.
아, 아니, 평소에 맨날 Instagram 보여주거든. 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럼 저 어떡해요? 이거, 이거.
아, 협찬이라서 그냥 가시면 돼요.
아, 진짜요?
그래서
안녕히 계세요. 저, 저, 저.
근데 화질이 되게 좋은데 왜 여기서는 이렇게 막 깨지는 것 같죠?
응. 아, 핸드폰 액정이 깨져 있잖아.
아.